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결단코 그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그 상을 잃지 않는 거예요. 저는 영화를 보고 나면요, 여러분 영화를 보시면 영화가 끝나면 다 일어나서 서둘러 나오잖아요, 극장에서. 그런데 영화가 끝나면 그 영화가 딱 끝나고 나서 자막이 쭉 올라오죠. 거기 보면 수많은 이름들이 올라옵니다. 그 영화를 만드는데 수고한 사람들, 모든 스태프들의 이름들이 올라와요. 한참 올라와요. 여러분, 얼마나 이름이 많이 올라오는지 몰라요. 우리는 그냥 주인공들, 뭐는 조연들, 아주 중요한 조연들, 뭐 감독 이런 정도를 기억하는지 모르지만 그 영화 한 편을 만들기 위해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수고했구나. 영화 보는 사람들은 그냥 영화만 끝나면 일어나 가버리지만, 그러나 그 이름은 영화와 함께 남는 거예요. 그 영화와 함께 영원히 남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명단들을 보면서 생각합니다. 전에는 성경에서 이런 명단들이 나오면 그냥 쑥 훑고 지나가죠. 여러분도 그러시죠? 또 똑같은 이름들, 똑같은 방법. 어떻게 보면 참 읽기가 어려운 본문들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명단들을 보면서 가만히 내 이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이름을 가져야 되겠다. 여러분, 이런 욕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이름 되겠다. 우리 자녀들이, 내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이름 됐으면 좋겠다. 이런 거룩한 욕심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 이주한 사람들, 백성들의 두목들이었어요. 여러분, 사실상 우두머리가 된 사람들은 편한 곳에 있고 싶지 않겠어요? 위험한 곳에 안 가려고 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이게 문제예요. 이게 지도층의 문제예요. 여러분, 한국에서 대전으로 수도를 옮기려고 그랬어요. 이게 중요한 일이었어요. 한국 사회가 정말 균형 있게 발전하는데 중요한 일이었어요. 근데 다 지도자들이 안 가려고 해요. 다 무산돼 버렸잖아요. 여러분, 한국에서 소위 지도층들과 그의 자녀들이 군대를 잘 가지 않습니다. 군대를 가도 편한 곳으로 다 빠져버려요. 제 친구 중에 그 윤관 대법원장, 대법원장을 지낸 윤관 대법원장의 아들이 제 친구였는데, 이 친구가 군대를 현역으로 갔어요. 한국에서는 아주 드문 일이었죠. 그때 그 아버님이 청주지방법원장을 하고 계셨으니까 대법관 되기 바로 전이었어요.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는 분이었죠. 근데 이 친구가 현역을 갔거든요. 훈련소에서 훈련을 받고 이제 자대를 배치를 받아서 다 보직을 받는데, 다 다른 동기들이 보직을 받았는데 이 친구만 보직을 안 주고 계속 대기를 시키더래요. 왜 그런가 그랬더니 이 부대장 생각에 틀림없이 이 아버지가 이 지방법원장 좀 됐으면 <laughs> 와서 청탁을 하고 좋은 곳에 빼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해야 되는데 전화도 안 오지, 찾아오지도 않지. 이상한 거예요. 일주일을 그냥 내버려 두더래요. 그랬더니 한 일주일 지나니까 불러서는 야, 네 아버지 이상한 분 아니냐 그러더래요. 예. 여러분, 이렇게 강직한 분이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는 게 그게 우리 사회의 문제예요.
여러분, 나라와 민족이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은 리더십의 혼탁 때문이고 사단은 반드시 이 리더들을 공격하게 마련이에요. 그래서 가정에서도 가장을 공격하는 법이고 교회에서도 영적 리더들을 향한 사탄의 공격이 심각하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리더들이 그런 사탄의 공격에서 바로 서기 위해서 요구되는 게 뭐예요? 리더들 스스로가 희생의 리더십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먼저 지는 그런 리더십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바라보라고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십자가는 지라고 주어진 것입니다. 희생의 길을 걸어가는 것 말처럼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 생각하면서 희생과 봉사를 감당하는 영적 리더들, 사회적인 리더들이 배출될 때 이 땅의 소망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도 가고 싶어하지 않은 그 예루살렘 성에 내가 거하겠다. 내가 먼저 들어가겠다. 이렇게 나서는 리더들이 많이 우리 교회에서 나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두목들이 솔선수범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이전하고 이제 남은 사람들, 백성들 가운데 제비를 뽑아서 그 가운데 십분의 일을 이주시켰습니다. 성경에 보면 제비 뽑는 이야기가 종종 나오죠. 미국에서도 월남전 당시에 이제 징병을 하는데 그때 징집을 제비 뽑아서 했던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제비 뽑힌 사람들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그거 불공평하다. 나 인정할 수 없다. 왜 나만 재수 없이 뽑혔나? 이러고 불평하면 문제가 생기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게 명하신 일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해결되는 거예요. 내가 재수 없어서 뽑혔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뽑아주셨다. 하나님이 나를 택해주셨다. 결국은요, 해석의 문제예요. 내가 재수 없어 뽑혔는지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선택해 주셨는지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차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분의 일의 제비를 뽑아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루살렘 성에는 아직 상권도 형성도 있지 않았죠. 집도 지어져 있지 않죠. 농사를 지을 땅도 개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황폐하게 버려진 땅이었어요. 성벽이 쌓여졌다고 하지만 아직도 사람 살기에 불편한 곳이었습니다. 여러모로 거기 가는 것은 당장 본인과 가족들에게 심각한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는 거예요. 학교도 제대로 안 돼 있지. 여러분, 그런데 여기 이 십분의 일 제비 뽑힌 사람들은요, 그냥 받아들였습니다. 거기에 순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태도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도 그렇고요, 사회에서도 그렇고 내가 자원하는 마음은 없었을지라도, 내가 나서서 하지는 않았을지라도, 그러나 그 일이 내게 맡겨지고 교회의 중론이 그런 방향으로 결정이 되면 거기에 순응하는 태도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논의 과정에서는 이런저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방향이 정해지고 결정이 이루어지고 그것이 내 생각과 비록 다를지라도 그것이 중론이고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나는 거기에 맞춰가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중구난방이 되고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궁시렁거리는 사람이 생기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사람들은요, 자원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일단 결정이 되고 나니까 제비 뽑힌 것에 순응하고 순종하는, 그래서 철저하게 공동체의 unity를 존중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실 교회 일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다 내 마음 같지 않거든요. 다 생각들이 다르거든요. 같이 한 걸음 한 걸음씩 가면 좋으련만 그게 잘 되지 않거든요. 사회 같으면 직급이 있으니까 직급으로 억지로 일을 시킬 수도 있어요. 또 페이를 주니까 페이 주는 만큼 일을 시킬 수 있어요. 그러나 교회 어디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내 눈에 띄면 그게 내가 해야 될 일인 줄 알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감동이 생기고 빨리 따라하는 사람도 있고 더디 합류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다 보면 다 같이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직분 같은 것도 맡겨주면 내가 자원하는 마음은 꼭 없었더라도 순종하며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은혜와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순종하는 마음들, 순응하는 마음들을 가진 분들이 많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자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여기 이 절 말씀 보시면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원하는 사람들이 나왔어요. 얼마나 고마웠겠습니까? 서로 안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자원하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여러분, 늘 자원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게 여기세요. 정말 고맙잖아요. 그래서 백성들이 이들에게 복을 빌어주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요, 자원하는 사람들 복 빌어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을 복 빌어줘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고마웠겠습니까? 여러분, 제일 귀한 사람들 자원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자원하는 사람들이 순수한 사람들입니다. 자기의 안전이나 유익을 뒤로 미룬 사람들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자원하는 사람들이 제일 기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제일 기쁨으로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여기 자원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안으로부터 충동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안에서부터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마음의 충동이 생겼어요. 하나님이 감동 주신 거예요. 내면 깊숙한 곳에 하나님의 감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의 일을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에 보시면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억지로 하지 말고. 그전 성경에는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고 그렇게 번역해 놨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여기 기꺼이 하라 그랬죠. 예전 성경에는 기쁨으로 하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고 기쁨으로 하라. 억지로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운 뜻으로 기꺼이 일하시면 거기에 기쁨도 있고 능률도 오르고 여러분 많은 열매가 맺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어디로 가야 합니까? 무슨 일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 좋은 곳만 쫓아다니면 평생 좋은 곳만 쫓아다니다가 볼일 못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좋은 곳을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명을 쫓는 사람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명이 있는 곳에 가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예루살렘 성안이 사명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거기에 가서 파이오니어로, 개척자로 열심히 성을 새롭게 하다 보면 예루살렘 성이 부흥하고 새로워지고 활력 넘치는 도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때 내 기쁨도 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야 할 예루살렘 성은 어디입니까? 여러분, 이 아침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가야 할 곳, 내가 머물러야 할 내 성은 어디일까요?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 때로는 자원한 마음이 없을지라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곳에서 수고한 그 수고와 헌신을 하나님이 잊지 않고 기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 말씀 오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가야 할 곳은 남들이 다 가는 곳이 아니라 남들이 가지 않는 곳일 것입니다. 우리가 머물러야 될 성은 남들이 머무르기를 원치 않는 그런 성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일구고 가꾸고 그리고 그것을 새로운 곳으로 만드는 도전적이고 모험적이며 희생적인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여러분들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그 수고를 통해 귀한 열매를 맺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